자봉이가 올해 초등학교 삼 학년 됐나요?
십 대가 됐어요, 십 대.
청소년이라고 봐야 되나요?
<laughs> 네, 어쨌든 나이가 두 자리대가 진입을 했지.
네, 두 자리 때가 됐는데 아직 새해가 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본인도 이제 나이가 두 자리 때가 됐다는 거를 인지를 했을 텐데 달라진 거 느끼시는 거 혹시 있나요?
음. 기분이 나빠, 자기가 예를 들면. 그게 예전에는 티가 별로 안 났거든. 이제는 약간 대놓고 표현하는 건 아닌데 좀 느껴져. 어? 얘가 지금 기분이 조금 안 좋은 상태다.
그럼 이제 아동에서 소년으로 넘어갔다고 치면 성별적인 어떤 특성이 좀 더 나타날 것 같기도 하거든요, 제 생각에.
음, 음, 맞아요.
그런 거는 혹시 뭐가 있나요? 뭐.
저는 이제 딸아이도 있으니까, 자몽이도 있으니까, 예를 들면 축구라고 딱 보면은 자몽이도 어렸을 때는 똑같은 나이에 이제 축구 교실 다니고 했는데 별로 축구를 안 좋아해. 그러니까 왜 이거를 드리블을 해서 왜 저기까지 가야 되는지, 막 공격적으로 가야 되는지 그거가 좀 되게 약해요. 그래서 성별적인 특성이 조금씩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 같기는 한데 또 아직까지는 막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 같지는 않아.
근데 궁금한 게 자몽이는 축구를 같이 시키신 이유가 따로 있나요?
이 친구가 <laughs> 딸, 여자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, 육 학년 됐는데 축구를 갑자기 한번 해보자 했을 때 할 건가? 하겠어요? 안 하겠죠.
안 하겠죠.
어, 할 확률이 엄청 낮죠. 근데 그런 경험적인 측면에서 남자아이들이 주로 하는 운동을 조금 어렸을 때 해보자. 그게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는 어쨌든 <clears throat> 심폐랑 뛰는 거, 그리고 뭐 협동심, 팀 스포츠니까 어쨌든 그거를 어렸을 때 주는 게 좋겠다. 왜냐면은 여자아이들은 어렸을 때 뭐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유치원 때 팀 스포츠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지 않나요?
그쵸.
그렇잖아. 피아노, 미술, 뭐 나 때 뭐 서예 뭐 이런 거 한단 말이야. 개인적인 어떤 퍼포먼스 같은 거, 예체능 그런 거를 많이 하지 팀 스포츠는 하지 않았던 것 같아. 그거 없어 거의. 그래서 오빠가 다니니까 기회도 좋다 해서 같이 그 클래스에 넣어본 거죠. 근데 시작했을 때 여자아이들이 절반 됐었거든.
네.
진짜 한두 달 되면 거의 다 나가. 근데 이게 안 맞는 거야.
음.
근데 남자애들은 이게 눈이 약간 도는 애들이 나오는 거지. 와, 가서 뺏고 가서 넣고. 그러니까 이게 약간 특징이 있는 거죠. 성별의 특징이랄까? 평균적으로 봤을 때.
그러면 한국보다는 미국에서 더 많이 얘기가 나오는 거긴 한데 성별 사이의 장벽이 조금 무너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. 부모들도 그런 거를 조금 예의주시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저학년이나 혹은 더 어릴 때 성별적으로 가진 특성에 조금 반하는, 그러니까 이성이 할 만한 그런 스포츠나 어떤 교육 같은 거를 시켜보는 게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?
음. 음.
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까 자몽이처럼 내가 실제로 했던 거니까 여자아이를 팀스포츠, 여자아이를 뭔가 남자애들이 하는 태권도나 이런 거 시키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, 나는. 반면에 남자아이를 약간 여자아이들이 많이 하는 거 있잖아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피드 스케이팅도 잠깐 했었거든, 일 년 정도. 남자아이를 거기에 링크장 가서 피겨를 가르친다. 난 그건 좀 위험하다 봤어.
왜요?
어, 여자아이를 복싱, 유도 뭐 되게 거친 운동인데 이거를 여자아이를 어렸을 때 시켰다고 해서 얘가 남성화가 진행이 될 거냐, 난 그렇게 별로 생각 안 했거든. 반대의 경우는 어 조금 이 앞단보다는 좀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생각 조금 했어요. 주변 다 여자고 막 이럴, 이럴 거 아니야. 많이 원하지 않는 <laughs> 방향으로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남자아이들은 좀 확실한 거, 확실한 거 시켰으면 했어요. 어.
오 박사님이 최근에 자봉이랑 시간을 내서 계속 같이 축구를 하고 계시는 영상을 올려주셔서 봤는데 그렇게 하시면서 장단점 이런 게 있나요?
남자아이가 어렸을 때 성인 남자랑 같이 어떤 운동을 하잖아요. 이게 나는 되게 의미가 있는 행위라고 봤어. 왜냐하면 그 안에서 알게 모르게 룰 같은 것도 인지를 한단 말이야.
음.
내가 이 바운더리에 벗어나는 행동을 하면은 그게 축구든 농구든 뭐 아빠랑 일 대일을 하든 뭐 그거 반칙이야. 그거 하면 안 돼. 이게 가잖아요. 그게 되게 긍정적인 경험이거든.
그러면 자봉이랑은 공을 같이 차시는데 딸인 자몽이랑은 따로 오 박사님께서 같이 하시는 활동 같은 게 있나요?
자몽이는 딸은 대화를 많이 해야 돼요. 어, 좀 들어주고. 딸들의 경우 뭔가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어 한 것 같던데, 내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뭐 먼저 막 물어보고 이런 게 많아. 뭐 질문 같은 걸 나한테 하고, 뭐 했어? 어디 갔다 왔어? 이런 거 막 물어보는 거지. 그럼 이제 대화를 많이 하고.
아, 그럼 마지막으로 자봉이랑 자몽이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나요?
안 갖고 있죠.
혹시 사주실 계획은?
아, 이거, 이거 일단은 제 원칙이고 약간 와이프랑도 얘기가 이미 오래전에 된 건데, 최대한, 최대한 늦추는 걸로 어, 일단은 방향을 잡았고, 사실은 폰은, 폰을 할 줄 몰라서 우왕좌왕 할 그게 있나요? 직관적이란 말이야. 직관적이어서 무서운 건데, 그래서 이거는 최대한 늦게 카시오 전자시계랑 모토로라 그 무전기, 어, 요거로 가고 있어요. 단 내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없는 건 뭐냐면, 반에서 스마트폰을 하는 애들, 정확히 얘기하잖아요. 유튜브를 보는 애들이 점점 많아져요. 그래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파생되는 언어들이 있단 말이야. 예를 들면 막 뚝배기 이런 거. 그런 언어적인 습관은 솔직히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주변에서 하니까.